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의 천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만세력 보는 방법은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집중해서 볼 부분은 바로 미, 진, 축, 술 이 네 글자입니다. 이 글자들이 사주에 있다면 천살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각각의 의미와 극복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 양의 정신적 접근. 먼저 미라는 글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는 양을 의미하는데 정신적이고 사유적인 접근을 통해 제한을 극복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 미토는 내 영역을 남들에게 뺏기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하지만 이런 특성은 사고력이나 섬세한 접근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진, 용의 강한 정신력. 다음은 진이라는 글자입니다. 진은 용으로 강한 정신력을 의미하고 권위와 힘을 상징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면 승부를 통해서 장애물을 부수고 나아가려 하죠. 교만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무당들보다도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로부터 귀신 퇴치는 강한 양의 기운으로 한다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 용띠의 사주 팔 글자가 전부 양으로 이루어진 양팔통이라서 무당들도 반박할 수 없을 정도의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축, 우직한 소의 정신. 축이라는 글자는 우직한 소 같은 정신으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한 일관성으로 결국 목표를 달성하죠. 여기서 말하는 목표는 바로 천살이라는 벽입니다. 그 벽을 넘어야 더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늘이 내린 벽을 넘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술개의 의리와 충성. 마지막으로 술이라는 글자는 개를 의미합니다. 때론 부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잘 활용하면 의리와 충성, 책임감을 상징하죠. 이 글자가 있으면 철학적인 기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유연하게 해결하고 재치 있는 태도로 즉각적인 문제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장애물 회피의 달인이 될 수 있어요. 천살의 진정한 의미. 사주에는 이 네 가지 동물이 팔자라는 하늘의 벽에 갇혀서 나름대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그것을 극복하면서 살아가는 게 사주팔자입니다. 그리고 그걸 알려주는 게 저 같은 사람의 역할이죠. 제 사주 분석 예시. 저 같은 경우는 인인술진의 양팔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는 호랑이로 년지와 일지에 있어서 대인관계에서 제가 호랑이 같은 미친 성장력으로 문제를 꼬집어 준다는 의미입니다. 술은 문제를 술술 풀어줄 테니까 안 되는 문제 가져오라는 의미고, 진은 진짜로 풀어준다니까 용띠인데 왜 안 믿냐고 해석할 수 있어요. 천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벽을 넘었을 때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여러분도 자신의 사주를 확인해 보시고 어떤 방식으로 극복해 나가야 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